신율의 뉴스정면승부 2부 시작합니다. 오늘 2부 이 음악 들으시면 여러분 대충 다 아시겠지만 우리 사회의 가장 뜨거운 이슈 법적으로 한번 어떻게 돌아가는지 짚어보는 건데요. 오늘 짚어볼 일이 많습니다. 오늘 짚어본 일 중에 하나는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큰 관심을 갖는 건 아닌데 엄청나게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은 그런 이슈 지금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두 분 변호사 나와 계신데요. 한 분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주혜 변호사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임주혜입니다.
예, 그리고 이지윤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지윤 변호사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전 사실 이혼하고 막 소송 걸고 이게 사실 아름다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혼이 나쁘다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근데 워낙 돈 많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막 이러니까 저쪽 얘기지 이게 피부에 잘 안 와닿아요. 몇 조가 오늘은 또 몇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자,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이 최태원 회장의 동거인이죠. TNC 재단이라고 그러나요? 김희영 이사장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1심 결과가 오늘 오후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 오후에 나왔습니다. 사실 말씀 주신 것처럼요. 이게 이혼 사건이에요. 이혼 사건. 그리고 이제 외도로 인한 이혼이기 때문에 나의 배우자와 외도한 그 상대방에게 내가 이렇게 정신적 피해를 입었으니까 그 손해를 배상하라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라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일이겠죠. 하지만 이게 국민적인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 그 액수가 대기업 총수의 이혼 사건이기 때문에 천문학적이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2015년도에 간통죄가 폐지된 이후에 간통죄가 없어졌다고 해도 불륜은 여전히 불법 행위에는 해당하고 그에 따라 위자료로서 이제 배상받을 길밖에 없었던 건데 보통은요, 일반적인 경우라고 하면 불륜을 해도 그 나의 배우자와 불륜을 한 그 상대방에게 이렇게 위자료 청구 소송해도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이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이 많으면 많은 돈 맞죠. 하지만 그 불륜의 상처라던가 어떤 개인의 정신적인 그 피해를 보상하기에는 턱없이 모자르기 때문에 이 위자료를 현실화해야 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시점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laughs>
<laughs> 이거 그렇죠. 일반 재벌들의 입장에서부터 현실화지만 일반인들에 비하면 엄청난 거죠.
그렇죠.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판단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손해배상 청구 소송 1심 결과가 오늘 나왔습니다. 노소영 관장이요. 이 현재 최태원 회장의 동거인이죠. 김희영 씨를 상대로 해서 애초에 30억 원을 청구했어요. 이것도 굉장히 많은 금액이었는데 오늘 20억 원이 선고가 됐습니다. 이 20억이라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일전에 몇 달 전에 최태원 회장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에서 노소영 관장이 또 최태원 회장을 상대로도 이렇게 위자료 청구를 했을 때 그때 법원에서 인정한 금액이 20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20억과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이제 둘이 함께 이 불법행위가 손바닥은 마주쳐야 소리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둘이 같이 노소영 관장이 잘못한 것이며 그 불법의 정도가 둘이 똑같다. 이렇게 보아서 이제 20억 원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결국 항소심, 그 이혼 사건의 항소심에서 봤던 혼인 파탄의 이 책임이 최태원 회장 쪽에 있으며 그 과정에서 이런 부분을 언론에 먼저 공개하고 혼외자의 존재 같은 걸 밝힌 부분이 노소영 관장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줬다는 이혼 사건의 항소심 재판부의 입장이 그대로 인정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20억, 뭐 항소하지 않겠다 그러죠?
네, 한수는 하지.
예, 그게 받는 거죠, 그러니까.
네, 20억을 받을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공동으로 양측으로부터 20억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와 마찬가지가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최태원 회장이 먼저 항소심에서 20억에 대해서 위자료 청구가 받아들여졌고 또 이번에도 이번 상간 그 소송에서도 20억이 정확하게 동일하게 나왔거든요. 그건 아무래도 둘이 부진정 연대 채무를 지어라. 그래서 한쪽한테만이라도 20억, 양쪽에 다 청구를 할 수 있고요. 한쪽한테 20억을 받으면 이제 그 부분은 해소가 되는 것으로.
그러니까 40억을 받을 수는 없고, 저는 따로따로, 20억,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정말 또 좀 약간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보통은 상간소송 할 때는 배우자한테 조금 더 유책성을 많이 주는데 이번 건은 오히려 상간녀, 즉 손해배상 소송 위자료에서 동등한 액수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것은 둘이 동등하게 이 가정의 혼인을 파탄시킨 원인에 있어서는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다라는 것을 많이 의미하는 판결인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아니, 뭐, 20억, 얼마 전에 조 단위가 나왔었죠?
1조 3,808억 원의 재산 분할이 있었죠.
그러니까 <laughs> 너무 저세상 이게 뭐 실감이 안 나는 얘기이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는데 어쨌든 지금 오늘 오전에 김희영 이사에게 판결을 앞두고서 재판 공개 최소화를 요구하기도 했다 그러는데 공개 최소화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번에 사실 이전에 얼마 전에 있었던 이 최태원 회장의 그 이혼 사건 항소심에서도요. 판결문 공개를 놓고도 어떻게 보면 재판부와 최태원 회장 간에 좀 공방이 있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판결문이 모두에게 공개가 된 건 아니지만 이제 법원 내부 전산망의 판결문은 당연히 공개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조차도 그 내부적으로 공개되는 부분도 막아달라고 요청을 했다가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그런 사정이 있었었죠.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판결문의 내용이 어쨌든 굉장히 속속들이 공개가 되었고 내밀한 영역, 그러니까 사생활의 영역까지도 지나치게 공개된 부분, 뭐 자녀가 보낸 편지의 내용이라던가 아니면 본인이 뭐 옥중에서 보낸 편지의 내용, 뭐 이런 부분들이 가감없이 공개를 되면서 이제 사생활 보호 측면이 완전히 무너졌다 이런 호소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김희영 이사장 측에서 최소한의 공개를 좀 해달라. 본인이 어떤 일종의 마녀 사냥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 피해가 너무도 극심하다고 좀 얘기를 하면서 오늘이 있었던 게 바로 판결 선고잖아요. 근데 판결 선고는 비공개로 하지 않습니다. 원래 이제 판결 선고가 되는 건 본인이 직접 그 판결을 들으러 갈 필요는 없지만 이제 보통 변호인이나 직원들이 가서 판결 내용만 듣고 오는 거죠. 이제 그런 자리지만 선고가 되더라도 어떤 그 이유를 너무 길게 막 다 얘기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최소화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좀 판결 선고 방식도 간결하게 하고 판결문 열람 복사 같은 부분도 좀 제한해달라는 내용을 담긴 했는데 그렇죠.
일반인도 할 수 있는 건 거죠.
누구든지 이제 특히 이건 가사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사사건, 그러니까 이혼 사건이라는 것이 이런 부분들이 어떤 내밀한 영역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전해지긴 했지만 어쨌든 사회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는 사건이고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공개는 좀 피할 수 없는 사정이다 이렇게 좀 보이긴 합니다.
네, 그런데 좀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첨가하자면 사실 판결문 열람복사 자체에 대해서 제한을 할 수 있는 법적인 그런 근거 규정들이 있어요.
예.
하지만 그때는 영업비밀이라든지 아니면 국가안전보장 이런 우려가 있을 때이기도 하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마 사회생활에 지장이 클 거다. 본인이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네, 그 소송 관계자는 본인이 그렇게 사회생활에 이것 때문에 나중에 파장이 되고 이런 걸 침해받을 우려가 있을 때에는 법적으로 보호된 열람을 좀 제한해달라라는 부분을 신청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희영 씨가 사회생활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아, 근데 뭐 그래서 오늘 이게 이제 이 손배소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1조 아까 <laughs> 하도 많아가지고 뭐 하여간 그 엄청난 돈 거기에 영향을 좀 미칠까요?
네. 이게 사실 재산분할이랑 위자료는 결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그 액수가 너무 커서 감도 안 오신다 그랬잖아요.
예, 아니 솔직히 좀 저도 그런 돈은 <laughs> 부럽기도 하고, 예.
지금 <laughs>
어유, 그거 1조 와. 근데요.
그러니까 재산분할, 그러니까 이혼을 하게 되면요. 재산분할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가 공동으로 이룩한 재산을 어떻게 보면 객관적으로 각자의 기여도에 따라 나누는 과정이기 때문에 드라이하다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감정이 배제된 채로 모은 재산을 누가 더 좀 계산을 모으는데 기여했는지에 따라 나누는 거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유책 배우자라고 해도 재산 분할을 당연히 받아갈 수 있는 거죠. 내가 잘못한 경우라고 해도 재산 분할을 받아갈 수 있는 게 재산 분할인데 그 경우에 지금 사실 오히려 핵심은 SK 주식이 재산 분할 대상에 들어오느냐 마느냐 뭐 이런 부분이 핵심이었죠.
음, 음,
근데 오늘 나온 부분은 위자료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위자료는 감정이 듬뿍 담겨있는 영역이에요.
음,
전혀 드라이하지 않습니다. 위자료는 잘못한 사람이 그 잘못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사람에게 돈을 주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이번 위자료 소송 같은 경우에는 노소영 관장의 승소는 어떻게 보면 당연히 누구나 예측을 할 수 있었어요. 다만 그 액수가 어디까지가 인정될 수 있을까가 쟁점이었다고 보는데 이 위자료가 굉장히 많은 액수가 이번에 인정이 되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혼인 생활의 파탄의 주된 책임이 이제 최태원 회장에게 있으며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고통을 노소영 관장이 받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해준 그런 의미는 충분히 갖고 있고 이것이 대법원에서 어떤 그 위자료 부분에는 동일하게 그 기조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지만 재산 분할은 여전히 법적으로 그 주식이 포함된 부분이라던가 그 애초에 노태우 대통령의 그 비자금이 그 주식을 구입하는데 그 투입이 되었는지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대법원에 좀 다뤄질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제가 OTT에서 주로 많이 보는 게 뭐냐면 그 다큐멘터리거든요. 근데 다큐멘터리 이렇게 보면 그 굉장히 이목을 끄는 사건들이 이제 딱 터지면 막 변호사들이 와서 그냥 무료로 해주더라고요. 무료로. 왜냐하면 무료로 해줘서 일단 자기가 스포트라이트를 딱 받으면은 그 이상의 어떤 그 홍보 효과가 있을 거라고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 많은 변호사분들이 아마 변호를 하고 싶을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사실상은 이제 변호인단이 누구냐, 어떻게 이렇게 꾸려서 가느냐, 이게 굉장히 또 쟁점이기도 한데요.
음,
최 회장이 같은 경우는 새로 선임한 공격수가 홍승면 변호사세요. 근데 이 변호사님은 대법원 수석재판연구관 출신이고 법원 행정처 사법지원실장을 지낸 엘리트 법관이시거든요.
음,
그래서 치밀하게 아마 상급심을 다툴 것 같습니다. 또 율촌에서 가사 전문 법관 출신 변호인단이 좀 들어와 있고요. 이에 반해서 노소영 측은 아무래도 이제 전원합의체 사건을 끌고 가기 위해서 최재형 전 의원을 가장 필두로 선두로 지금 내세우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최재형 전 의원이 아무래도 이제 끌고 가는 같은 법무법인 소속 강명훈 변호사도 같이 포함돼서 치열하게 다툴 것 같고요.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리고 재산 분할에 있어서 엄청나게 지금 촉각이 곤두서 있고 이제 SK 주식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다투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법관, 근데 이거 상고심이 조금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건 법률심이기 때문에 사실관계로 다투기는 어렵거든요.
음.
그럼 누가 더 법리 구성을 잘해서 들어오느냐. 그래서 심리 불속행으로 끝나지 않고 이것을 정말 대법관들이 함께 논의할 수 있게 하느냐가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솔직히 궁금한 게 있어요.
이분들은 변호사 수임료를 어느 정도 받을까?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부분도 궁금해요. 이분들 얼마나 일 많이 했을까? 지금 상고했잖아요. 최태원 회장 측에서 상고했는데 상고 이유서 뭐 분량이 500쪽에 달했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막 <laughs> 근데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싸움이고 양쪽이 정말 창과 창, 칼과 칼입니다.
이것만 한 거죠, 그러니까. <laughs> 전담에서.
물러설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을 많이 하면 수임료도 많을 것이고 이 같은 사안은 굉장히 사이즈가 큰 사건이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로 받나요?
이거는 계산하기 따라 정하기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알기는 어렵지만 많이 받으시겠죠?
많이 받겠죠. 예. 이야, 제가 지금 좀 아까 OTT 얘기했는데, 그 OTT에 넷 뭐 하는 그 OTT 보면은 거기서 이제 일단 인플루언서라는 그게 있어요, 프로그램. 근데 그게 지금 10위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뭐 전 세계가 아니라 우리나라 순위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더 인플루언서의 우승자 오킹이 우승을 했는데 3억 원을 못 받아요?
네, 못 받는다고 합니다.
예.
왜?
그러면 안 되죠. 예. 아니, 주기로 했으면 줘야죠. 아, 오늘 돈 얘기만 계속하네.
<laughs> 이게 정말 어렵게 그 우승 자리를 딱 차지했잖아요.
아, 예.
차지한 순간 아, 상금은 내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계약을 할 때 이 프로그램을 굉장히 멋있고 이제 사람들이 긴장감 가지면서 볼 수 있게 만들려면 이게 결과가 노출돼서는 안 되는데 그 결과를 이 방송이 끝나기 전에 노출했다. 즉 비밀 유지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해서 결과적으로는 제작사나 방송국 측에서도 이건 우리 방송을 정말 어렵게 같이 참여해서 만든 사람들의 신뢰성과 공정성을 해한 거다라고 해서 우린 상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결정했다고 합니다.
아, 오킹이 노출됐다. 그러면은 이건 상금만 저게 아니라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넷플릭스 측이?
가능한 시나리오죠. 그러니까 우승 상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룰이었잖아요. 분명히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프로그램의 어떤 명예를 실추시킨다던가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서바이벌. 결국 그 서바이벌에서 최종적으로 누가 우승하는지가 어떻게 보면은 전부인 프로그램인데 오킹 측이 이제 일종의 스포츠 코인 같은 부분에 어떤 사기 문제와 연루가 되면서 그 코인사의 대표하고 막 설전을 벌이고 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오킹이 무슨 유명 프로그램에 나갔는데 우승했다더라라는 이야기가 폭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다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를 한 거죠.
아, 본인이 흥분하다 보니까 그냥.
어쨌든 본인이 얘기를 한 거죠. 본인이 스스로 얘기를 한 부분이 있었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프로그램에 해를 끼쳤기 때문에 우승 상금을 지급하지 않겠다고 밝힌 거고 위약금이 발생했는지 여부는 해당 플랫폼 층에서 명확하게 밝히진 않았지만 예측이 가능해요. 우리가 여기 분명히 출연 계약서를 썼을 텐데 출연 계약서 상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충분히 담길 수 있겠죠.
음.
프로그램에 누를 끼친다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은 비밀 유지 의무라고 보통 할 텐데 비밀 유지 의무를 위반하면 이와 관련된 뭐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음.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다면은 위약금도 발생할 가능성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전 궁금한 게 이게 나름대로 그래도 꽤 인기가 있는 넷플릭스 내부에서 인기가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언제 내가 그거를 자기가 그 얘기를 어떻게 흘렸는지는 모르겠지만 넷플릭스 입장에서 볼 때는 충분하게 또 그동안에 이 소정의 목적을 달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 그거 따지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손해배상액을 확정하고 이걸 입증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위약금 조항을 보통은 걸어놔요. 그러면은 손해배상액을 입증하지 못하더라도 약정한 위약금은 배상하도록 할 수 있어서 좀 손쉽게 가는 방법이기도 한데 아무래도 우승자가 딱 노출됐다. 그러면 흥미나 긴장도가 막 떨어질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우리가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해가지고 아 그런가 끝까지 한번 볼까 진짜 상금 받나 막 이러면서 쫓아보는 사람들도 있어서 실질적으로 넷플릭스가 어느 정도의 어떠한 손해를 입었는지는 사실상은 저희도 이제 확답은 못하지만 문제는 계약자가 계약을 쓰고 나 비밀 유지하겠다 하면서 신뢰를 약간 형성을 했는데 그걸 깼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지탄을 좀 받아야 하는 부분은 맞는 것 같습니다.
떨어지기는 떨어지겠죠. 그리고 저는 전혀 몰랐는데 뭐 코인 논란이 있었다.
네.
그러면은 그거는 사실 프로그램 제작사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른바 품위 유지와 관련돼 있는 그러니까 그 어쨌든 자신들의 명성과 관련 있는 문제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도 볼 수 있고 오히려 이제 시청자들이 역으로 해당 플랫폼에다가 문제를 제기할 수 있죠. 출연자 섭외를 할 때는 뭐 학폭 논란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 문제가 없는 사람을 검증하고 섭외하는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거 역시도 제작진의 의무인 거잖아요.
음. 아, 근데 그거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디션 프로그램 보면 그거 지금 말씀하신 학폭 논란
그렇죠. 매번 일어나게 되죠.
일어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같이 이제 논란이 되고 있지만 그래서 최대한 분량도 좀 덜어내고 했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생겨서 분량도 뭐 편집을 하고 했지만 사람들이 그래서 혹시 최종 우승자가 바뀌나 뭐 재촬영을 했나 이렇게 궁금해했는데 반전은 없이 우승자는 그대로 오킹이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뭐 이제 품위유지 의무를 위반했다거나 하는 부분에 대한 손해배상의 어떤 그 예정은 변호사님 말씀 주신 것처럼 오히려 액수를 특정해서라던가 아니면 뭐 어떤 방식으로든 기재될 확률은 높은데 실제로 이 부분을 뭐 청구를 할지 뭐 소송까지 갈지 이 부분은 사실 지금으로서는 파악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저 배우들, 그러니까 어딘 드라마에 출연한다거나 영화에 출연한 배우가 갑자기 본의 아니게 사실은 얼마 전에 있었던 김호중 씨 케이스도 비슷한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물의를 일으키는 사건 때문에 뭐 출연을 안 하게 된다든지 공연이 무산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 본인이 다 무는 거죠, 돈을.
네, 사실상은 본인이 품위유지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하고요. 보통은 이러한 엔터테인먼트 관련한 계약서에는 손해배상 예정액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예정 얘기라는 건 그럼 몇 명이 들어와야지 우리가 얼마큼 이득을 보는데 그거를 물어내라. 그러니까 예상 이익에 대한 겁니까, 그게?
네, 보통 어떻게 정하냐면은 이제 금액 자체를 좀 확정 예정액을 하기 위해서 보통 계약 금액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많이 금액을 특정해서 많이 놔요.
예. 음. 음.
그래서 그 금액만큼은 배상을 하도록 하고요.
음.
또 만약에 금액 특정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이제 계산할 수 있잖아요. 손해액. 이것 때문에 뭐 공연이 취소됐다. 아니면 이것 때문에 그 분량을 드러내야 한다면 그만큼의 들어갔던 노력 같은 거에 대해서 기여도가 있기 때문에 손해배상은 반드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아유, 예. <laughs> 그러니까 요새는 뭐 아니 변호사분들이니까 뭐 우리나라 소송이 일본의 몇 배더라? 10배인가 그래요. 엄청나요. 우리나라는 그 웬만하면 <laughs> 법에 의해서 의존을 하는데 뭐 변호사분들이야 좋겠지만 <laughs> 아우, 이 살아가는 게 참 그래요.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임주혜 변호사, 이지훈 변호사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